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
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. 아름다운 당신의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. 다시 형님 그 오비스 캐빈 세시봉 시절로 좀 돌아가서 그 저희 세대만 해도 쉘부르를 알아요.
네. 넘어가요. 네.
그리고 오비스 캐빈을 아는데 세시봉은 저희가 못 가봤어요. 왜냐하면 저도 그 당시는 중학생 때니까 중학생이 세시봉을 <laughs> 가볼 수는 없잖아.
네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되게 궁금하거든요. 그때 이제 송창식 선배, 윤형주 선배 그분들의 곡을 또 많이 부르셨잖아요.
아, 그게 어떻게 됐냐면요.
사랑하는 마음이 송창식 선배 곡이고,
네, 그러니까, 그분들하고 이제 윤형주 씨를 통해서 그분들하고 이제 만나게 됐죠.
알게 되고,
그리고 그러면서, 같이 이제 어울려 다녔어요. 그 당시 통행금지, 야간 통행금지가 있으니까 그 오피스 캐빈 이제 거기서 끝나거나 그 형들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그 김성수 신부님 댁에 자주 모여 있었어요.
아, 통금 있을 때죠. 어, 음, 어,
예. 그러면 거기 가게 되면 이제 뭐 밤 12시 넘어서 이제 뭐 송창식 기타 연습 뭐 하고 뭐 우리끼리 뭐 노래하고 뭐 그랬는데 저쪽 한 구석에 어느 날 송창식 씨가 사랑하는 마음보다 <laughs> 그래서 그거 내가 더 잘 부를 수 있어.
음, 음. <laughs>
그렇게 부르지 마. 그거 사랑하는 마음을 좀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러야지.
소프트하게 불러야지.
그거 어떻게 사랑하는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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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뭐 이러는 거야. 아, 그거 부르지 마. 사랑해 이래야지.
어,
그래? 너 할래? 그러는 거야.
어, 어,
그래서 그건 내가 할게. 그거 받았죠.
아.
또 하루는 윤형주 씨가 저쪽에서 길가에 앉아서 얼굴만. 아, 형, 그건 내가 더 잘할 수 있어. 나 주라.
<laughs> 어.
너 할래? 너 해라.
야, 그때는 그런 시절이군요.
그래요.
이렇게 누가 작곡해서 부르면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줘.
예. 예.
그러면 그래, 너 가져.
또 이장희 씨는 어떤, 야, 이장희 씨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이장희 씨가 또 어느 클럽에서 명동에 어찌 뭐 찬사롱 있는 데서 또 노래하고 있었어요.
이러고. 음, 음,
이제 저 무교동에서 나와갖고.
음,
거기서 나도 이제 통기타 노래 좋아하니까 놀러 갔어.
음, 음,
그랬더니 야, 너 일로 와봐. 너 노래 좀 해. 그러는 거야.
음,
그래서 내가 노래하는데, 아유, 지네들은 쉬고 날 그만두라는 소리를 안 해.
노래 한 시간 했나 그냥.
어,
그랬더니 야 일로 와봐. 야 내가 너 팬이다 그러는 거야.
어, 어,
그래서 어 그래요? 너 노래 잘한다. 그래.
어,
아 그래요? 그리고 이제 또 저녁 때 모였잖아. 그랬더니 또 일로 와봐.
음.
좋은 걸 어떻게 그냥 그걸 장희영 주는 거야.
아, 그 노래. 그건 장희영 곡 작곡이죠. 어.
근데 이 노래는 숨 쉬는 데가 없어.
<laughs> 쭉 이어지는구나.
좋은 걸 어떻게 그녀가 좀 누가 뭐래 눈 감으면 떠오르고 꿈을 꾸면 나타나고 안 보면 보고 싶고 헤어지기 싫어지네. 후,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이거. 아 이건 노래가 쉬는 데가 없어 이거. <laughs> 그래서 그걸 받았어요.
근데, 예,
그럼 이제 그 노래 부르면 녹음 날짜가 이제 정해지잖아.
예,
그러면 지금 생각하면 막 감사하지.
예.
지금은 이거 곡 주세요 그러면 야 이거 얼마 이게 생각나는데 야 그래 그래 불러라 그러면 녹음 날짜 잡혔냐?
<laughs> 그렇죠. 계약서 쓰고 뭐, 어,
그러면 와서 기타도 쳐주고 또 옆에서 코러스도 화음도 넣어주고 그런 녹음했어요.
연주해주고, 넣어주고. 참,
그걸로 다 가수 대상 받고 뭐 이랬으니 말이야.
글쎄 말이에요. 자, 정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네요.
내가 진짜 저같이 제가 이 돌이켜 생각해봐도 저같이 이렇게 쉽게 가수가 된 사람은 없어요.
음,
다 그 형님 덕분에 난 진짜 예.
음. 그 형님이 인덕이 있으신 거죠.
예.
정말 기가 막.
제가 말을 잘 들었거든. <laughs>
<laughs> 근데 사실 그 형님들이랑 형님이랑 나이 차이가 별로 많이 안 나잖아.
저 윤형주 씨가 제가 8개월 차이입니다. 예.
차이박, 음, 음.
47년 10월, 뭐 윤형주 11월, 나는 48년 7월이니까.
그 1년 차이도 안 나네.
아니죠.
근데 꼬박꼬박 형들로 모셨잖아, 형이.
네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렇게 나를 또 음악을 또 줬으니까 그냥 예, 아이, 형님, 아, 어쩔 수 없죠.
해주니까. 야, 그러니까 형님이 그걸 잘하신 거네.
예,
아, 사실 한 살 차이도 안 나면 술 한 잔 먹고 야, 트자 그러고 <laughs> 친구할 수도 있는 사이인데 형님은 평생 그분들을 형주 형, 창식이 형 이렇게 모셨잖아요.
예, 예, 예. 아, 그래, 형님, 그 제가 형 한 살 차이로 형 하는 건 저밖에 없습니다. 가야 돼. 예, 딴 사람들은 안 그러는데, 예, 저는 깍두기 못 쉬어요.
그러네. 그렇죠. 야, 그게 형님의 성공 비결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근데 정말 그렇게 또 형이 감사하실 만큼 그런 히트곡들을 다 그냥 주셨으니까.
아, 진짜 감사하죠. 예. 아, 그럼요.
아.
예.
그래서 여기 이제 이 앨범 나오고 이게
이게 신인 상 받은 그 옛 친구 있는 판인데, 예, 있는 판이고.
옛 친구, 옛 친구 한번 잠깐만 불러봐 주세요. 기억이 빠밤 물이 흐르고, 맞아, 그 노래구나.
하얀 모래 위에 시냇물이 흐르고 파란 하늘.
난 그것도 팝송 번안곡인 줄 알았는데 창작곡이었군요.
아, 예, 예, 예.
아, 그건 어느 분이 작곡하신 거예요?
그 김우택 씨라고, 예.
아, 아,
그리고 여기는 그 당시 그 이 타이틀은 김희갑 씨.
작곡자 김희갑 선생님.
예, 김희갑 씨가 여기 그 길 잃은 사슴이라고 연속방송국 주제곡으로 굉장히 히트쳤어요.
아, 주제곡.
그 연속극이.
아, 아,
그 당시는 라디오 연속극을 들으면서 울고 웃고 그랬거든요.
그렇죠.
그때 불렀던 길 잃은 사슴이 이 판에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어디로 가나 어디로 갈까 그 노래. 그게 여기 있습니다. 김희갑 씨 작곡.
야, 이게 이제 솔로 앨범으로는 첫 앨범이신 건가요?
아, 그렇죠. 예.
아, 그러네요.
삼성생명이 당신의 어떤 변화에도 다 맞추겠습니다. 삼성생명.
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들어간 앨범이 이건가요?
그게 이게 이제 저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이 판.
이 앨범은 형님이 그 정말
이게 지금 옛날 타워 호텔 그 있는 데에서 찍은 건데, 타워 호텔 남산에.
어디요? 아, 타워호텔.
예.
이때 이제 형님이 입으신 이런 티셔츠. 이게 이제 이 20대 한국의 젊은이들의 패션을 리드한.
이거 다 물 건너온 겁니다. 예. 이때부터도 이게 다 물 건너온 거예요. 이 판 찍을 때.
예.
윤형주 씨가 그냥 와이셔츠, 흰 와이셔츠 입고 왔어. 그래서 아, 이거 벗으라고.
어.
내 거 빌려준 거야, 이거. 그래서 사진 찍고, 아, 다시 벗어, 이렇게 하고.
<laughs>
이런 면티가 없었어요. 그때는.
그러니까 이런 그 칼라 있는 면티를 입으신 분이 형님이 최초거든요.
이게 다 물 건너온 거예요. 예. 이 티셔츠 윤여정 씨가 그렇게 좋아했어.
아, 이거 뺏으려고 그랬겠는데?
그렇게 이쁜 티셔츠들이 많어. 전 다 물 건너왔으니까.
<laughs> 이거 어떻게 이렇게 물건 놓은 게 많으셨어요, 그때?
그 당시에, 아니, 그 팬들이 가서 제 생일 때 되면 소포를 붙여줬어요.
누가 외국을 많이 다니셨나, 누가? 아, 외국에서?
예. 또 홍콩에 간 친구는 청바지도 붙여주고.
와. 아, 그러니까 팬들이 외국 여행 갔다 거기서 형님 옷을 쇼핑해서 소포로 보내주는구나.
예. 유학 간 애들이 또 붙여주지. 여행보다. 예, 예. 유학 간 애들이. 아유.
아, 그랬구나. 근데 어쨌든 그 당시 제가 70년대 아이돌이란 단어가 있었다면 형님이 정말 아이돌인 게 이런 티셔츠 이런 거가 이거 이제 형님이 한번 입고 나오면 다 따라 입었거든, 그때.
예. <laughs> 그리고 이게 그때 이 청바지 이게 여기 이렇게 스터드 이렇게 붙은 거 청바지 이거 다 좋은 거예요, 이거 비싼 거.
어.
그리고 이때 여기 나 그대에게 모두들이라는 노래가 있잖아요.
아, 이장희 선배곡.
네, 이게 원래 이장희 씨가 저 부르라고 영화에도 제가 부르기로 다 계약을 했어요.
별들의 고향. 예.
그래서 내가 나 그대에게 연습을 많이 하고 이제 취입 녹음까지 하려고 다 해놨는데 하루 오더니 야, 너 그거 부르지 마.
음, 음.
그런 거여서 아, 왜?
<laughs>
그랬더니 야, 부르지 마. 그래서 아, 그거 또 부르라고 해서 왜 그래? 그랬더니 이게 왜 그러냐 봤더니
어.
그 당시 이장희 씨가 연애할 당시야.
아,
연애할 당시에 너를 위해서 작곡을 내가 나 그대 모두들이를 작곡 작사했다.
여자친구한테.
여자친구한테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아니 그러면 나를 위해서 했으면 자기가 부르지 왜 김세환을 주냐.
어, 음.
그러니까 다시 뺏어갔다니까.
<laughs>
예. 여기 내가 부르면 나 그대에게 모두들이.
아, 그러니까 음반 취입은 형님이 먼저 하셨네요. 나 그대에게 모두들이를.
그렇죠.
그러셨구나. 그 다음 앨범, 예, 재밌다 정말.
별일이 다 있네.
이 다음 앨범 이것도 여기도 이렇게 이쁜 티셔츠를 입고 계셔 또.
아, 이 티셔츠는 사연이 있는 티셔츠인데 여기는 프린트가 안 돼 있잖아.
예, 여기는 프린트가 돼 있고.
어? 근데 이건 다 프린트, 이거 프린트 되는 게 없으니까 그 홍익대학교 다니는 여학생이 팬이 있었어요.
어, 음, 어,
제 팬이 우리네 면티에다가 염색을 저 외국제 아름다운 색깔을 내는 염색을 한 거야.
어, 해서, 음, 그때 우리 국산 티는 다 흰색밖에 없을 때.
염색과에서 딱 희고 검정밖에 없잖아. 이렇게 노랑 파랑 뭐 초록 그래갖고 연두색 기가 막히게 레인보우 칼로 쫙 생일 선물을 보내왔어.
아,
네. 그래서 이제 하도 색깔이 이쁘니까 내가 입어요. 그 뭐 빨고 그러는데 이게 줄어.
음.
<laughs>
<laughs> 빨고 나면 줄어.
가져온 빨수록 줄어면 되니까. 그래서 이게 짧아진 거야. 근데 색깔은 너무 이뻐.
아,
색깔이 우리 걸로 볼 수 없는 색깔들이야.
아,
그래서 이렇게 걷었지.
아, 아, 그러시구나.
그 걷은 거야 이게. 아, 이거 줄어갖고 이게. 아. 그 봐, 이게 청바지, 이거 이런 청바지, 이거 힘든 청바지야.
야, 아니,
주머니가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고, 저 이 지퍼가 이게 단추로 돼 있던 지퍼.
이때 말이죠.
이거 쉬운 게 아니야. 그리고 이게 또 얘기할 게 있어.
제가 예, 하세요.
이게 드럼통이 이렇게 많잖아.
예, 예.
이게 지금 신세계백화점 별관이야.
아, 그 자리가 이 자리예요? 그때 왜 이렇게 드럼통이 많은 거예요?
거기 이런 게 있었어요.
그냥 별관 짓기 전에,
그런데 이게 오일 뭐야 그 파동이 있으면서 이게 다 없어졌어.
아, 그 별관 자리에,
이게 내가 그 지나다니면서 보는데 이게 멋있더라고.
아, 아, 뭐 이런 거 있죠.
그 외국판 자켓 보면 왜 그룹 사운드 이런 데서 찍잖아. 그래서 아, 나 저기서 한번 찍어야 되겠다. 그걸 딱 봤고, 이건 뭐냐면 지금 이촌동이야.
음,
이촌동. 동부 이촌동 뒷길이야.
아, 아,
허벌판이 없잖아. 지금 아파트가 이렇게 올라갔지 다.
그러네. 그렇죠.
이게
아, 이게 동부이촌동 그 기차길이구나.
기차길이야 이게.
야, 뒤에 정말 아무것도 없네.
아무것도 없잖아.
지금은 다 아파트인데, 여기.
예, 지금 이거 보이지도 않지 여기다. 예. 그리고 이거 이제 팬이 좀 판다 인형이야.
아.
이렇게 큰 게 그 당시에 판다 인형이야.
아, 팬이 준 판다 인형. 아.
아유.
근데 제가 아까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이 청바지들.
예.
제가 이때 국산 청바지가 없을 때니까.
이 자세히 보세요 이거.
청바지 중에서도 패셔너블한 거예요.
음.
주머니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와 있어.
그러니까 우리 때는 청바지를 살려면 남대문 시장 가서
네. 남대문시장 한 두 바퀴 돌아야 하나 구했는데 그 허리 36, 38 이런 거야.
그렇죠. 어, 어, 큰 거밖에 없죠.
그렇죠.
어.
그러면 그 옆에 항상 재봉틀이 놓여 있어.
아,
그 노란 청바지 노란 실을 다 뽑아.
뜯어서 뽑아서.
뜯어서 보고 그걸 줄여갖고 다시 그걸 그대로 박았잖아요.
맞아요. 그때 제가 기억나는 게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70, 한 1, 2년도 처음 남대문 시장에 청바지를 사러 가서 그때는 우리가 쌍마 청바지라고 그랬어요.
아, 그렇지.
말 두 마리가 이렇게 리바이스 끌고 있는 그림이 그거잖아요.
리바이스 찍는 거, 찍는 거.
말 두 마리가 청바지 이렇게 찢는 그림.
네네.
그 리바이스죠.
네네.
그 쌍마 청바지가 최고인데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어렵게.
최고였죠, 최고. 아유, 없어요. 그리고 내 몸에 맞는 청바지가 없죠. 다 크지.
물론이죠.
그걸 줄였잖아요.
근데 그 청바지 노란 실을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뽑아서 고실로 그대로 줄여줬잖아.
네. 예, 맞아요.
그건 정말 한국만 있었던 일 같아.
예, 그리고 그 입고 학교 가면 전교에 몇 명 안 돼요.
음. 근데 그 당시에 이 청바지들을 정말 이때 통기타 가수들의 어떤 트레이드 마크 같지 않았어요? 거의 다 청바지도 입고 다니셨으니까.
그렇죠. 예, 예. 거기다 정 바지뿐만이 아니고 이 윗 자켓, 이게 자켓도 이게 구하기 쉽지가 않았다니까.
그렇죠.
예.
옷이 별로 국산 옷이 없을 때니까.
그렇죠.
어.
아니, 있어도 빠르면 이렇게 줄어든다. <laughs> 아이고.
이 자켓은 이건 좀 양복 입으셨네.
이거.
이건 좀 이제는 좀 가수 같은 느낌이 <laughs> 유행가 가수 같은 느낌.
이제는 좀 나이가 먹어가니까. 아니, 왜냐면 10대 가수, 7대 가수니까.
아, 그렇지.
이제 좀 의상을 좀 입어줘야지.
아, 프로페셔널.
성대관 씨가 그랬잖아. 너희들 이 통기타 새끼들 의상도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근데 이건 의상비가 좀 들인 티가 나네.
왜냐하면 이때는 이제 극장 쇼 히트가 되니까 극장 쇼를 다니면 청바지 입고 나가기는 좀 예의 안 지나니까 기타 안 메고 할 때는 이렇게 수트를 입고 나가죠.
아, 그렇지. 예, 그렇죠. 아, 예. 아, 하얀 양복 아래 위에다가 카라 밖으로 딱 내놓고 이게 그 당시 유행이죠.
예, 무대에. 아, 그럼요.
아,
송창식 씨는 맑아 아주 코 같다니까.
맑았어. 아,
굉장히 미성이었다니까 그 당시는.
음, 음.
지금은 뭐 이게.
그럼 윤형주 선배님은 형님한테는 은인이네요.
그러니까 지금도 야 세환아, 아 이거 나 이제 70이 넘는데 그래서 동네 개 부르듯이 불러 이거. <laughs> 그 세시봉이라는 게 어떻게 된 거냐면 원래 MBC 특집 그 조영남과 최일화의 라디오 시대 우리가 모인 거야. 아, 그럼 형 우리 연습을 좀 해야 돼. 내가 무슨 연습이야 임마.
그 라디오 특집 프로로 시작했군요.
특집 프로를 한 거야 그렇게. 방송에 나간 거야 라디오로. 그 다음날 또 난리가 난 거야.
난리가 났군요. <laughs>